정부 지원받고 귀농하는 법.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교육생 모집 시작. 거제시가 신규 예비 귀농인을 대상으로 하반기 귀농 교육을 진행합니다. 체계적인 기초 영농기술 및 최신 농업정보를 제공함으로써 귀농인들이 더 성공적이고 안정적으로 농촌에 정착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함입니다. 교육은 구월 십일일부터 십일월 육일까지 매주 목요일마다 진행될 예정입니다. 단, 추석 연휴인 시월 구일에는 강의 일정이 없습니다. 교육은 농업지원정책과 선배 귀농인 강의, 농가견학 등으로 구성됐으며 총 팔 회, 사십 시간 동안 진행될 예정입니다. 전체 교육 시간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이수해야 수료로 인정됩니다. 서른 명을 선착순 선발하며 구월 구일까지 거제시농업기술센터에 방문하여 신청서를 접수하거나 이메일로 제출하면 됩니다. 자세한 교육 일정과 신청서 서식은 거제시 홈페이지에서 확인 가능하며 관련 문의는 농산물유통과 귀농귀촌팀에서 상담할 수 있습니다.
더 많은 기사는 거제신문 홈페이지를 이용해주세요.